이천십팔 대한민국 대표 수산물 제십 회 서천 꼴갑축제. 싱싱한 꼴뚜기와 갑오징어를 맛볼 수 있는 서천 꼴갑축제와 함께하는 GMTV 콘서트 공개방송에 시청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육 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충남 서천군 장항항 특설무대에서 펼쳐지는 이번 공연은 엠씨 국상현 향기의 진행으로 강진, 서지호, 박진광, 최영철과 리틀싸이, 국상현, 향기, 김다나, 비비고, 멘투걸, 정일송, 이조아, 김유나, 주지은, 홍장가, 진정아, 선유선, 김선영, 채빈, 강유진, 임채희 등 최고의 가수들과 함께합니다. 청정자연의 장항항에서 싱싱한 꼴뚜기와 갑오징어를 맛볼 수 있는 이번 축제는 사단법인 서천어민회, GMTV 스타진 연예기획이 함께합니다.